북한 주민들의 최애 한국 가수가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주나 말이야. 어, 정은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나훈아라 말이야. 설레며 초청했지만은 대차게 까였다 말이야. 그럼 과연 북한 주민들은 어떤 가수를 좋아할까? 바로 한국에서도 일 등인 임영웅이라 말이야. 국민통일방송에서 북한 주민 백 명, 탈북민 열 명을 대상으로 전화 및 대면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가장 좋아하는 노래도 노사연의 바람을 임영웅이 부른 버전이었다고 한다 말이야. 일단 한반도는 이형이 장악한 것 같다 말이야. 최애 영상물도 물어봤는데 사랑의 불시착이 일 등, 공조가 이 등, 범죄도시가 삼 등이었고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는 바로바로 세신사 라는 답변이 나올 거라 예상했는데 요런 질문 자체가 없었단 말이야. 잠깐이라도 설렜다면은 세신사 구독자가 맞다 말이야. 아무리 물어봐도 한국 노래, 한국 드라마들이 일, 이, 삼 등 하길래 요런 한국 콘텐츠들을 접하고 어떤 변화가 생겼냐 물어봤는데 한국 노래를 따라 부르고 한국 말투와 옷차림을 따라하게 됐다고 한단 말이야. 요러다 세신사가 북한에서도 유명해져가지고 마리아는 물론 이명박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박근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재인입니다. 아, 이제 윤석열입니다. 이제 등의 성대모사가 유행하는 날이 오면 좋겠다 말이야.
오예씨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 수령동지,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왜 캐롤을 부르십니까?
<laughs> 이거 봐, 눈이 내리고 있어. <laughs>
따님 머리 말리고 계신 겁니다.